산 능선을 타고 시뻘건 불길이 솟아오릅니다. 강한 바람을 타고 구미 왕산골에서 인근 접성산까지 무섭게 번진 불길은 축구장 20개와 맞먹는 임야 15헥타르를 태우고 14시간 만에 꺼졌습니다. 소방서 추산 피해액만 1억 원이 넘었는데 인근 주민이 밭에서 쓰레기를 태우다 불이 산으로 옮겨 붙은 겁니다. 지난 10년 동안 대구와 경북에서 발생한 산불은 경북 779건, 대구 71건으로 피해 면적만 2,250헥타르가 넘습니다. 이 가운데 실화나 방화로 인한 산불이 각각 562건과 37건, 10건 가운데 7건 정도가 과실이나 실수에 의해 불이 난 겁니다. 실화로 인한 산불로 막대한 산림이 잿더미로 변했지만 실화자 검거율은 절반도 되지 않습니다. 여기에다 초범이거나 나이가 많으면 형사처벌도 약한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산불과 관련해서 처벌할 때에 보면은 나이나 고의성 여부를 따져서 처벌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처벌 수위가 조금 낮은 것 같습니다.
한번 발생하면 다시 돌이키기 힘든 산불 피해. 실화자에 대한 처벌 수위를 높여 산불에 대한 경각심을 불러일으킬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TBC 남효주입니다.